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영상 올리는데 오늘은 저기 아침밥 먹으러 갈 건데 아제르바이잔에 대단한 맛집이 있다고 해서 가이나나라고 한국어로 해석하면 시어머니 식당이라는 거예요 아침밥 주는 식당이 왜 시어머니 식당인지 전잘 모르겠지만 결혼을 안 해서 어쨌든 시어머니 식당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먹으러 가보시죠 렛츠고 오늘 가볍게 택시 타고 왔습니다 제가 온 곳은 여기입니다 가이나나 큐를 아제르라는 G로 읽는데 지금 오픈했는데 사람 왜 이렇게 많냐 자리 없는 거아니야금밥 먹으러 다들 많이 왔네 부지런하게 이게 분위기가 장난이 아니잖요 진짜 저도 여기 처음 오거든요 아제르에 있는 사람들은 거의 다한 번씩 와 봤을 텐데 오. 저는 처음 오는 건데 어쨌든 이제 빨리 아침을 시켜서 빨리 먹도록 하겠습니다. 짜장기증 나와주면 잘 나올래. 잘함. 제시, 제시, 따다, 따다, 따다. 따다, 쉬었어. 브레이맨 사. 형, 제가 알기로는 다른 거막 많이 안 시키고 그 오믈렛 있잖아요. 계란이랑 토마토랑 햄 넣어가지고 그만든 오믈렛? 맛있겠는데. 그거 만들어진 보이네. 아따 크랙. 여기 있네. 그 오믈렛 위 토마토 하나랑 오믈렛 위 소시지 하나 시키면은 소시지 두개 시켜도 돼. 어, 요다 오늘 니가 찍어야 될거 같은데 네, 네가더 잘하는 거 같은데 <laughs> 오믈렛 위 <윗> 토마토 <laughs> 이 오믈렛 위 소시지 가격이 되게 저렴합니다 오믈렛이랑 이렇게 세트 시키면은 5만 하트에요 3천 원밖에 안 해요 이제 이게 첫 번째로 나온 거예요 우선은 여기서 갓 구운 빵이에요 갓 구운 빵 진짜 빵이 벌써 갓 구워 보이죠 네. 내가 먼저 먹을게 갓 구운 밥 I d o n 하이아제르바이 y 염소에서 치 짜낸 치즈 i 요 치즈 이걸 어떻게 먹는거냐면 여기다가 이 꿀이에요 꿀아제르바이 t 에서갓 짜낸 꿀이에요 꿀 개꿀이죠? 이렇게 뿌 I d o 뿌 t know if y o 서 can't eat it. I d 해 n t k n 이렇게 먹습니다. 맛있어요 진짜. 이 치즈 짠 맛이랑 꿀 맛이 더해가지고. 이데그 박종원의 거기 나온 타이막켓타이막 가위막. 이것도 좀더 프레시한 버전의 버터. 여기다가 또꿀뿌려야돼 치즈에다가 꿀을 뿌린 다음에. 대우방 아니고, 이거 진짜 대맛있어. 이게 우유 같은 건데, 꿀풀에 먹으면 은그 천상의 맛이에요. 천상의 가이막. 와, 진짜 맛있다. 그 다음 요거. 이거. 요거는 뭔지 모르겠네요. 고체형 치즈, 노란색 치즈. 버섯똥인가 음! 요구르트 맛있네. 맛없어, 맛없다 하는데, 맛있네요. 음! 이건 되게 별로예요. 오쇼. 너무 싸워. 요구르트 같아요. 아우 너무 싸다. 이두 개가 베스트인데, 고체형 우유 맛인데, 거기다 꿀을 뿌려 먹으면 진짜 더 맛있어요. 아제르바이잔은 꼼보야 됐다. 그리고 아제르바이잔 차이. 어. 기분이 좋네. 저만 먹으면 안 되니까 카메라님하고 카메라님 여자친구분이 오셨거든요. 인사하실래요? 아, 소주부 하셔가지고 다음번에 같이 찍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원자 온줄 알았는데 여자친구 데리고. 와. 여자친구 한국에서 놀러 왔어요. 이제 마지막 메인 요리 가 나왔는데. 이건 계란 오믈렛에 토마, 토마토를 무친 계란 토마토 무침이고요 이거는 계란에다 소세지를 무친 소세지가 또 돼지고기가 없어 그래서 이거는 소고기로 만든 돼지고기 소세지예요 소세지 먼저 먹을게요 음. 이게 개꿀인게 이인분 시킨 거거든요 1인분에 5만 하트예요 3천 원이 3천 원 000원. 3천 원에 이렇게 푸짐하게 아침 챙겨주는 사람 없단 말이죠 엄마한테 아침 이렇게 챙겨달라 해도 한 5천 원 줘야 될걸요? 시어머니니까 챙겨주는 거지 그래서 시어머니 식당인 거예요 아 진짜 맛있다 이거 수고하기 전에 엄마가 손에집 반찬이랑 계란 구워가지고 밥 먹고 가라 이럴 때딱그 맛이에요 음 이게 좀더 이국적인 맛이네요 이건 진짜 우리가 아는 그맛 원래 아제르 전통은 요거에다 차를 먹는 건데 전탄산이 없으면 못 살아가지고 아 역시 계란 소시지에는 소... 콜라에 콜라 차가 아니고 이집 아침 잘하네 시어머니 아침 잘하시네요 음. 잘 먹었습니다. 토마토 조금 남았네. 아시죠? 저는 그 야채 거르는 거. 토마토 야채인가 과일인가? 오늘 가볍게 아침 식사로 와서 정말 가볍게 아침 식사만 찍었습니다. 그러면은 오늘도 영상 봐줘서 감사하고 더 재밌고 더 신선한 영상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싸우.